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경제 위기는 오지 않는다 라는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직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경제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 역시 백신이 나와서 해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공포를 조장해서는 안 되는데요. 먼저 이 위기를 말하기 전에 통계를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외환위기가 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은 외환 보유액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처럼 거의 없거나 이천팔 년 때처럼 외환 보유액이 갑자기 증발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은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까지니까 바로 지난달 자료죠. 지난달까지만 해도 외환 보유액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이때 잠깐 꺾였지 뭐 코로나 이후에도 외환 보유액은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부족해서 갑자기 경제가 폭락한다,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달러가 증가하니까 환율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달러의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이죠. 외환위기 때는 분명 달러 가격은 폭등했고 주식 가격은 폭락했습니다. 지금 현재 정반대로 가고 있는데요. 주식 역시 저점을 찍고 지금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강력한 상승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이 바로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기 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비 심리 역시 급감했다가 어떻게 됐죠? 재난지원금을 풀어서 V자 반등을 이뤄냈죠. 경제성장률 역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에서 뭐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조금 더 상향 조정했습니다. 뭐 객관적인 통계를 보고 경제 위기가 온다, 폭락이 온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어디서 나오는지 저는 조금 궁금합니다. 이 개인적인 생각인데 오류에 빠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경제지표는 그렇게 빠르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렵다는 지표가 계속 발표된다. 그것은 무슨 의미다? 이미 반영이 됐다. 그러니까 경제 지표가 나쁘다. 그 이야기는 그게 미래의 지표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장에 이미 반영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게 된다면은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나쁘기 때문에 미래도 나쁠 거야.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과거의 데이터가 부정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과거의 데이터가 시장에 반영됐는지 먼저 생각을 해보시고 시장에 반영이 됐다 그러면은 과거의 데이터는 잊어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예로 들면서 이럴 때 정말 대공황, 큰 경제 위기가 왔다는 것을 한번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조건이 먼저 필요한데요. 첫 번째, 위기를 감지하지 않거나 스스로 위기가 오는 것을 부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위기가 닥친 이후에도 대처 능력이 없거나 혹은 대처하지 않아서 그 위기를 더욱 키워야지 언론이라든지 유튜브에서 말하는 그런 대폭락이 올 수 있습니다. 미국의 사례를 예를 들면은 가장 유명한 경제위기 두 개가 있죠. 뭐 대공황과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죠. 우리나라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렇게 세 개 위기 다 모두 잘 살펴보시면 원인은 다 다르지만 위기가 발생하기 전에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위기가 올 것을 부정했다는 것입니다. 대공황 때도 굉장히 경제가 좋다, 그래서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희망적인 이야기만 있었습니다. 당시 경제학자 중에 어빙 피셔라는 굉장히 유명한 경제학자가 있었는데요. 그 경제학자도 굉장히 희망적으로 상황을 바라봤습니다. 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죠. 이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이전까지 지방은행부터 파산하기 시작하면서 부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도 언론 혹은 정부, 신용평가사에서 괜찮다, 신용에 문제가 없다 라고 그 위기를 부정했습니다. 외환위기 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오이시디에 가입했으니 선진국이다, 위기가 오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더 좋아질 것이다, 외환보유액이 충분히 있다 라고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불안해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죠? 미국의 대공황 때 다우지수는 삼백팔십일에서 사십일로 추락했는데요. 주가가 구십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전부터 시작해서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 일 년 사이에 거의 주가가 오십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구십사 년도에 코스피가 천을 찍고 내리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구십팔 년도쯤에 주가가 천에서 이백팔십팔, 삼분의 일이 된 것인데요. 이렇게 큰 위기가 올 수 있었던 밑바탕에는 어떠한 위험 요소가 존재함에도 위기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현실을 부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오히려 이 반대죠. 위기가 온 이후 어떻게 대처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의 대공황이 왔을 때 극복하기 위해서 천구백삼십삼 년 뉴딜 정책을 실행합니다. 뉴딜 정책을 실행하기 전까지 주가는 하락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때 미국 정부는 무엇을 했느냐? 이 사 년 동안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위기를 그대로 방치했다는 것입니다. 어, 왜 위기가 왔는데 방치했지? 지금처럼 돈을 풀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당시에는 경제학자들, 지도자들이 시장은 완벽하다. 시장 자체에서 해결할 수 있다. 시장이 정상적으로 분명히 돌아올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잘못된 믿음으로 인해서 주가가 폭락하고 경제가 폭락하는 것을 그대로 방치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구십칠 년도 위기를 생각해 보면은 위기가 온 이후에 무엇을 했느냐 생각을 해본다면은 사실은 한 게 별로 없습니다. 이때도 당시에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돈을 빌려왔죠. 관련 지식이라든지 금융 지식이라든지 어떤 세계 경제가 돌아가는 상황 이런 거에 대한 정보도 부족했을 뿐만 아니라 외환 보유액이 뭐 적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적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지금 우리나라가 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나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미 제로금리로 낮췄고 유동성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물론 부족한 점이 있지만 과거와 이 위기를 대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현재 전략이 딱 정해져 있죠. 뭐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 속도를 높이고 그 시간을 벌기 위해서 제로금리를 유지하면서 유동성을 공급을 하고 재난지원금을 우리나라처럼 지급을 하고 경기 부양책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과거와 같이 위기를 은폐하고 위기가 발생하고 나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 위기의 방어에 성공해서 뭐 이번 정권이라든지 특정 인물이 잘했다, 뭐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닙니다. 다양한 곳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경제 위기론이 딱히 설득력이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